찬송가 79장입니다. 찬송가 79장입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138편입니다. 시편 138편입니다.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138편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시편 138편부터 145편까지는 다윗의 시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오늘 이 138편 다윗이 기록한 시인데 다윗은 처음부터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그리고 신들 앞에서, 여기서 말하는 이 신들이라는 것은 우상들을 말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상들 그리고 또 세상, 이러한 것들을 의미하는데 내가 헛된 우상들, 이 세상의 어떠한 강함들 앞에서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겠습니다라고 지금 결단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2절을 보시니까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그 성품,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그 성실하신 그 성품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라고 지금 1절과 2절 말씀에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배하며 또 감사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이는 이제 왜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지 예배하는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니이다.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신실하심 그리고 주님의 이름, 이것들은 주님의 이름은 신용입니다. 그 이름으로 가지고 있는 그 신용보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더 높아졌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의미냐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이름은 사실은 손에 쥐어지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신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기 때문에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아졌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절, 내가 간구하는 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어서 주님을 찾았을 때 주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서 나를 버티게 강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1절부터 3절까지는 이 시인 개인의 고백입니다. 4절부터는요, 여호와여, 이제는 내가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1절부터 3절까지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예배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면 지금 4절부터는 하나님, 이제는 세상의 모든 왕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누굽니까? 세상의 모든 왕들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을 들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5절에 그들이, 세상의 모든 왕들이 하나님의 도를, 여호와의 도를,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도를 노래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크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1절부터 그리고 4절까지 나와 반복되는 것이 있는데 바로 무엇이냐면 이 시인과 세상의 모든 왕들이 무엇을 높이고 있냐면 2절 말씀에 주의 말씀을 높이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름, 사실 이것은 손에 잡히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신용입니다. 주님의 성품, 이것도 사실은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이 이것을 확증하시는 것이죠. 주의 말씀으로 성취되는 것을 이 시인이 찬양했고요. 세상의 모든 왕들도 지금 무엇을 높이고 있냐면 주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높이고 있습니다. 5절에도 여호와의 도, 말씀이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노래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상황이 바뀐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현실이 변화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들이 지금 붙잡고 있는 것은, 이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이 새벽에 주의 말씀이 들리는 복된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현실과 상황이 바뀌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면 사실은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6절 말씀 보실까요? 여호와께서는 어떠한 분이시냐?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면서 친밀하신 분이십니다. 크신 하나님이시지만 누구보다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가장 낮고 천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시다. 주님은 영화로우시면서도 낮은 자리에 내려오셨던 분이시죠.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의 간극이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세밀함은 알지 못해 라고 우리는 착각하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에 은밀하게 기도하는 가장 작은 자의 기도도 굽어 살피시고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에 이 지금 시편의 저자의 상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이 말씀은 우리가 시편 23편 4절 말씀이 떠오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우리의 인생이 사실은 늘 평탄하지 않죠. 하나님과 친밀함 가운데 거할 때라도 우리는 환난 가운데 거할 수 있고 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저자가 담대할 수 있는 이유, 감사할 수 있는 이유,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23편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오늘 이 138편에 내가 환난 중에 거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그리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 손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이것을 의역하게 되면 내가 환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는데 어떤 방식으로 살아나게 하시냐면 하나님의 다른 손으로 내 원수를 막으시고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나를 안으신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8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이 말씀이 해석이 참 어려운데 다른 번역들을 보면 이렇게 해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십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 관련된 모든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 관련된 모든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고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부침이 있는 것입니다. 고됨이 있는 거고요. 환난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아직은 인생은 미완성 가운데 있죠. 그러나 시인이 지금 바라는 것은 주님께서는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반드시 나를 그런 식으로 완성해 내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미래형으로 쓰지 않고 완료형으로 썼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직 우리 현실은 여전히 내 안에 어떠한 성숙되지 못한 모습들이 존재하지만 주님께서는 이전 것은 지나갔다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반드시 내 현실을 볼 때는 여전히 욕망 가운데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은 선포하셨죠. 이것은요, 내가 벌써 그렇게 됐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의 확고한 의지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거기까지 만들어 낼 것이다. 주님께서 그렇게 이미 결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인의 저자가 지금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내 현실이 온전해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환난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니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모든 일들 가운데 나를 완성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어디에서 근거하냐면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 여기서 말하는 이 인자라는 단어는요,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단어인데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감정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사랑 때문에 지금 주님께서 보시죠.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 이것은 무엇이죠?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이 연약한 이 피조물 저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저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의 근거는요, 나의 어떠한 잘남이나 나의 온전함에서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 연약한 피조물인 거 아시죠? 저 버리지 말아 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저 버리지 않겠다고요. 저를 영원히 사랑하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래갖고 이 언약을 지금 이 시편의 저자는 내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있고요. 이방의 왕들도 주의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새벽이 우리가 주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실 수 있는 복된 새벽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환난 가운데 있지만 주님께서 반드시 나에 관련된 모든 일들을 완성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애씀과 우리의 선을 행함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하여 사랑하는 아들과 사랑하는 딸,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우리에게 선포해 주신 주님의 확고한 의지 앞에 우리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 안에서 선하게 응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이 연약하여 질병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있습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의 울부짖음을 주님께서 들으시고 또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께서 치유의 강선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깨끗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